뒷목 통증에 대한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목 통증이란 말 그대로 머리 뒤쪽 아래에 있는 뒷목에 힘줄이 손상되어 통증과 상당한 뻐근함을 가져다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머리 뒷부분입니다. 뒷목 통증의 원인을 볼 때 뒷목 통증은 주로 이게 경추입니다. 경추가 여기가 머리 뒷부분이고 이게 경추입니다. 근데 뒷목 통증은 이 뼈는 머리의 중심을 잡아줄 뿐이지 이걸 통증을 주는 원인은 아닙니다. 근데 뒷목 통증은 좌우로 이렇게 힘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경추 좌우로. 이것이 머리 위쪽부터 머리 위로 이렇게 이어져 있고 아래로는 허리를 통해서 발바닥을 통해서 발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 힘줄이 이렇게 타고 내려갑니다. 경추, 그 다음 흉추, 이 척추를 타고 내려가는데 이 머리, 이 뒷목 통증은 이 뒷목 좌우에 있는 이 힘줄, 이 힘줄이 손상돼서 통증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은 이 통증이, 이 힘줄이 손상되는 주요 원인은 무엇이냐? 이 머리 무게 때문입니다. 머리 무게. 머리 무게가 보통 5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5kg. 5kg가 좀 넘을 수도 있고 5kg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보통 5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5kg를 잡아주는 것이 무엇이냐? 이 척추, 이 경추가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경추가 물론 잡아주긴 잡아주죠. 중심을 잡아주지만은 이 뒷목 쪽에 힘줄이 두껍습니다. 이 힘줄이 주로 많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또 이것이 많이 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일을 할 때 보통 머리를 많이 숙여서 일을 합니다. 많이 숙여서 일을 함으로 이 부분의 힘줄이 이렇게 해서 일을 오래 있으면은 비정상적인 자세로 있으면 이 부분의 힘줄이 굳어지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되고 늘어났다가 다시 굳고 늘어났다가 다시 굳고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뒷목 통증이 있다. 그러면 이 뼈, 척추, 경추 뼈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은 대부분이 이 좌우에 있는 이 힘줄을 지압을 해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통증이 사라집니다. 이 경추 좌우를 손으로 만져보면은 두툼한 줄이 잡힙니다. 연필 얇은 그 두께 정도의 줄이 이렇게 잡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50대 초반의 남자였습니다. 그분은 뒷목이 항상 뻐근하고 굉장히 무겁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한 군데군데 한 세 군데 이렇게 맨 위에 머리 만나는 부분하고 그다음 가운데 부분하고 조금 아래 세 군데를 지압을 해줬습니다. 지압을 해줬더니 한쪽만 해줬더니 다음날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머리, 목이, 뒷목이 짝짝이가 됐다고. 말하자면 뒷목이 굉장히 무겁고 뻐근했던 게 이 지압을 하고 나면은 할 때 되게 아프지만은 하고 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뒷목이 가볍고 특히 다음날 일어나면 벌써 머리를 드는 맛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낚시하고 낚시 고기가 잡혀서 채는 맛이 있듯이 뒷목에서 머리를 드는 맛, 그런 것처럼 새로운 힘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만나서 다음 마저 이쪽도 지압해줘가지고 상당히 또 머리 뒷목에 통증도 가시고 굉장히 가벼워졌다고. 바로 힘이 바로 옵니다. 가벼워지는 정도가 아니라 힘이 바로 오고 그리고 굉장히 개운합니다. 그리고 또 이 머리 뒷목에 통증이 있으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 앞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머리 지붕에서 이루에서 눈 쪽으로 힘줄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뒷목이 일을 많이 하면 뒷목이 아프면서 뒷골도 아프고 점점 심해지면 머리 지붕 그리고 또 눈까지 침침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힘줄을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 힘줄을 지압해 이 힘줄이 머리 쪽으로 이제 이것이 상해서 굳어지면 이것을 신경을 쓰면 일을 많이 하거나 신경을 쓰면 이것이 잡아당김으로 인해서 머리 쪽 또 눈 쪽까지 힘줄이 잡아당겨져서 근육을 굳게 하고 근육이 굳어지니까 혈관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조금밖에 못 들어가게 해서 눈이 침침해지고 눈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압을 해주면은 굉장히 눈도 밝아지고 또 머리 지붕 이 부위도 시원해지는 그런 동반적인 효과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지압을 하면은 머리 뒷부분 한 이 정도, 말하자면 이 정도쯤, 밑에서 한 이 정도, 요 정도쯤에 지압할 때 요 정도쯤에 통증이 오게 됩니다. 요 정도쯤에 힘줄이 한 번쯤 이렇게 뿌리를 내리는 곳인가 봅니다. 그래서 지압을 하면 요 정도쯤에 통증이 옵니다. 그건 자연스럽고 또 아무 이상이 없는 현상입니다. 또 다른 경우에 같은 경우는 어떤 분 같은 경우 요 부위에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랬는데 항상 그분은 뭘 많이 하냐면 30대 후반의 남자였는데 이 평상시 직장을 다니면서도 저녁에는 이 성인 오락실, 말하자면 이 돈을 요즘 따먹는 그런 거 많이 있었죠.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목이 아팠는데 교통사고를 나가지고 뒤가 여길 만져보니까 이 좌측에 뭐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볼록 튀어나왔는데 만져보니까 뼈는 아니고 힘줄이었습니다. 힘줄이라는 것은 뭐냐? 이 딱딱한 줄인데 우리 몸 어디든지 보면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볼록 튀어나왔는데 뼈는 아닌데 좀 딱딱하면서 말랑말랑합니다. 그것은 바로 힘줄입니다. 힘줄이라는 건 무엇이냐? 우리 땅이 이렇게 있습니다. 땅이 있는데 밑에서 지층이 서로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금이가 있습니다. 금이가 있는데 서로 압력을 받으면은 압력에 의해서 오랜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땅이 이렇게 들려 올라옵니다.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힘줄도 지속적으로 힘을 받아서 약해집니다. 약해지면서 두꺼워집니다. 힘줄은 상하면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고 또 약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두꺼워질 때 이런 경우가 나타나는데, 여기가 계속적으로 힘을 받았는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탁 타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받으니까 이 전체적인 약해졌는데 여기 약해진 부분 중에 또 더 약해진 한 곳을 타박을 입음으로 인해서 이 힘줄이 더 약해진 겁니다. 근데 목을 계속 장시간 또 힘을 주니까 이 부분을 통해서 약해진 부분으로 양쪽으로 힘줄이 점점점 비대해지면서 튀어나온 것입니다. 한 이만큼 튀어나왔습니다. 이만큼. 이 정도 작은 구슬처럼 튀어나왔는데 이거 역시 지압을 해주니까 바로 사라졌습니다. 그 뒷목의 통증, 만성 통증이 바로 사라졌죠. 우리가 저 결정적인 손목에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또 가정에서 일하시는 여자분들, 이 근력이 약한 분들이 이런 것이 많이 나타나는데, 이 손목의 결정종이라고 여기 혹이 나는데 이거 뼈가 튀어나왔는지 아니면은 뭐가 튀어나왔는지, 우리가 또 마찬가지로 계속 힘을 주니까 관절 관절 사이에 힘줄이 약한 부위로 이렇게 힘줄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어디 이 계단 올라다 떨어져 가지고 사다리 타고 집을 고치다 떨어져 가지고 무릎팍을 차였다고 부딪혔다고 합니다. 부딪혔는데 여기가 이렇게 뿔뚝 튀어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줄이 손상을 입어서 이 부분에 타박을 입음으로 손상을 약해졌는데 계속적으로 또 운동을 하고 등산을 했더니 점점점 더 튀어나와서 이것이 비틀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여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어디가 튀어나왔다. 그것은 힘줄이 굳으면서 늘어나면서 그 약해진 부분으로 튀어나와서 굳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것을 지압해줬더니 바로 사라집니다. 또 다른 분 같은 경우는 힘줄이 두꺼워질 때가 있고 이 부분은 또 얇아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지면 굉장히 얇은 사람도 있습니다. 막 찍찍찍 이렇게 찢어질 정도로 여러 갈래로 있는 느낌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지압을 해주면은 바로 그 통증과 기능 이상이 사라집니다. 근데 좀 두꺼운 게 지압하면 효과가 좋고, 얇게 찢어진 거는 한 2회 정도, 2회나 3회 정도 해주면은 얇아졌던 힘줄이 두꺼워집니다. 반대로 두꺼워졌던 힘줄은 얇아지면서 정상적으로 되면서 유연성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이 상황에 따라 말하자면 많이 늘어났으면 많이 지압을 해야 되고 조금 늘어났으면 조금 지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목 통증에 대해서는 여기 경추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경추가 있고 그 다음에 경추 좌우로 만져보면은 힘줄이 있습니다. 이 힘줄은 여기서 머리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힘줄, 올라가기도 하고 이걸 따라서 이렇게 가운데 척추 좌우로 내려가는 이 힘줄이 허리를 통해서 그 다음에 다리를 통해서 발바닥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뒷목 같은 경우는 지압할 때는 머리를 이렇게 쿠션 같은 것으로 앞으로 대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앞에 탁자나 이런 것을 벽에 기댄대 여기서 꽉 잡고 밀리지 않게끔, 왜냐면 여기 강하게 지압함으로 머리로 버티고 팔로 좀 버텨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할 때는 여기 좀 잡으면 이렇게 여기를 만지면 오돌토돌 잡힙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여기 힘줄이 오돌토돌 잡히는데, 그럼 이 힘줄 잡히는 것을 잡고 여기서 천을 두 겹 정도 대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여기서 경추 뼈를 누르는 건 아닙니다. 뼈를 누르는 게 뼈 옆에 만지면 오돌토돌 잡힙니다. 그러면 그 잡히는 것을 잡고 여기서 이렇게 지그시 해서 강하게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지압을 해주면은 머리가 이 지압을 여기를 지압을 해주면은 보편적으로 이 부분 정도에 힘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요 부분 정도가 이 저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옵니다. 이쪽을 누르면 또 이쪽 부위에, 그리고 일을 많이 하거나 그 다음에 신경을 많이 쓰면 머리 지붕이나 지붕 부위나 아니면 눈이 침침했던 분들도 여기 이 라인을 지압을 해주면은 바로 지압을 마친 다음에 눈이 밝아지고 그 다음에 머리 윗부분에 두통이 있던 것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힘줄이 이어지는 힘줄이 여기서 잡아당기던 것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여기 눌렀으면 특히 또 이 아랫부분이 많이 아픕니다. 아랫부분 만지면 여기 이렇게 만지면은 여기 이 부분에 힘줄이 잡힙니다. 그러면 잡히면은 머리 아랫부분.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두개골이 끝나는 바로 밑에 부분입니다. 항상 힘줄은 어디 뼈 끝나는 부분에 많이 상합니다. 가운데 부분이나. 그래서 꼭 끝나는 부분을 여기 만지면 두개골이 잡히거든요. 두개골 바로 앞에, 바로 밑에. 그럼 이 힘줄이 잡힙니다. 그럼 그것을 잡아서 같은 방법으로 여기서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따라와서 이 줄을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또 밑에 잡으면 밑에까지 같은 방법으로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지압을 하고 나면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같이 해주고, 같이 지압을 해주고, 만약 이 부분에 힘줄이 굳어가지고 여기 만졌는데 뼈는 아닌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 여기 지금 여기 이 부위에 지금 뭐야 힘줄이 굳어가지고 두툼하게 잡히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이렇게 힘줄이 두껍게 잡히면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같이 살짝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네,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분 좀 안 좋아가지고 실제 지압을 해봤습니다. 좀 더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살짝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은 잡히는 경추 뼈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경추 좌우에 있는 힘줄을 눌러주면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